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라피아 스튜디오에서 이제 공주 컨셉 촬영을 하려고 가고 있는데요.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근데 길이 이래가지고 여기 근처라고 되어 있는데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를 모르겠네요. 제가 또 길치여서. 잠깐만요. 이렇게 드레스가 있거든요. 여기서 저는 하얀색 드레스를 입을 거예요. 근데 어... 뭐 입지?
오, 예쁘다. 잘하시는데? 좋아요. 네. 오, 너무 잘한다. 오, 너무 예쁜데요? 네. 여기서 우리 여기 앞에 있는 지금 핀 보이죠?
네.
핀을 한번 바라볼게요. 맞아요. 지금처럼. 네, 우리 살짝만 꽃 이쪽으로 조금만 더 옮겨주실 거고. 네, 좋습니다. 아, 예뻐. 네, 좋아요. 여기서 우리 한 번만 이쪽에 있는 개나리 쪽으로. 네, 좋아요. 좋아요. 여기서 네, 좋아요. 아, 예뻐. 네. 네, 여기서 눈 밑으로 한번 내려서 네, 밑에 쪽으로. 좋아요. 잘한다.
이제 다른 드레스로 갈아입을 건데 어... 이거 입을까요? 아니면 이걸 입을까요? 진짜 책인 거예요?
맞아요. 진짜 책이에요.
어, 너무
한번 펼쳐보시겠어요?
네.
아, 아니네. 아무것도 안 적혀있어요. 제가 상상해서 읽는 겁니다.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예뻐. 네. 여기서 이번에는 저기 있는 핑크 꽃. 네, 봐주실 거고요. 좋아요. 아, 예쁘다. 네, 좋아요. 이번에는 눈을 좀 많이 밑으로 내려서 치맛자락 한번 볼 건데요. 맞아요. 여기서 고개를 살짝만 들어줄게요. 네, 좋아요. 우리 공주님 자외선 차단을 위해 양산을 써주실 건데요. 좋습니다. 네, 책 한번 읽고 카메라 한번 보고. 네, 좋아요. 여기서 저기 꽃 다시 한 번만 보고 치맛자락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좋아요. 여기서 고개 살짝만 위쪽으로. 네, 좋아요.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아, 예뻐. 음, 예뻐요. 여기서 고개 살짝만 든 상태. 다시 한번 카메라. 네, 좋아요. 여기서 고개 다시 한번 저기 핀 꽂힌 부분 옆에 많이 풀 거고요. 맞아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아, 잘한다. 네. 여기서 다시 한번 조금 더 앞으로 가서 개나리. 네, 좋아요. 이번엔 밑으로 눈 떨어뜨려서 손에 있는 장미 볼 거예요. 고개는 살짝 들고, 네, 우리 찬도 살짝만 높게 들고, 네, 좋아요.